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거는 아니고요. 바로 집시 데인저입니다. 네카에서 나왔는데 어 한쪽 팔이 부러졌습니다. 이게 Ultimate인가? 에디션, 네, Ultimate Edition이라고, Ultimate Edition인가? 어쨌든 그걸로 나온 적이 있어요. 불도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건전지 교체해야 하거든요. <laughs> 귀찮으니까 딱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는. 이거 이맘때쯤에 구입했는데 작년 오, 새해니까 이제 가격은 말 안 하겠습니다. 좀, 좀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이게 너무 미국, 미국일 거예요. 이거 미국일 거 아닙니까? 아니, 에이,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너무 무식해요. 예. 무식하니까 이렇게 팔이 이렇게 뽀갈났어요. 이렇게, 이렇게 뽀갈났어요. 왜 뽀갈났는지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제 와, 요거, 요거 초반에 나이프 헤드인가? 예, 그거랑 싸울 때 그거 아닙니까 지금? 으, 픽해서 미풍 그런 거 초반에 나오니까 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옵션들인데 뭔가 구성품은 풍부해요. 이거, 이것도 들어있습니다. 이거 불꽃 이거, 이거 네카에서는 좀 많이 출시됐습니다. 어떤 면 이거 반다이는 좀 초합금, 초합금 이거 그거 뭐였지? 그거 중국 로봇 있잖아요. 그거 그것도 낸다고 들었는데 근데 딱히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포기했나 보네요. 이거 팔 빼는 것도 힘들어요. 이거 지금은 좀 나은데 지금 제가 좀 깎아줬거든요. 아, 지금은 아니고 그래도 좀 뻑뻑한 감이 있어가지고 아, 팔 부러진 리뷰. <laughs> 여기 왜 부러졌냐면 여기 보세요. 좀 딱 이렇게 해서 보면 뭐 관절이 있는데 이게 본드로 붙여놨거든요. 이렇게 본드로 붙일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본드가 이렇게 붙이면 여기로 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본드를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관절에 붙었어요, 여기. 그래가지고 애초에 뻑뻑한데 이건 아예 안 움직여요, 이 관절 자체가. 롱 노즈로 이렇게 돌려봐도 안 움직이거든요. 이거 저희 기, 이 앞으로 봤을 때 왼쪽이죠, 여기. 왼쪽 기준으로 보면 관절이 이중 볼 조인트여가지고 잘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얘는 하나밖에 안 움직여요, 여기 있는. 이게 본드를 붙였고 그 애초에 관절이 뻑뻑해요. 뻑뻑하고 그렇게 제품 만들 때도 그렇게 성의 없게 하니까 이렇게 부서지지 않았나. 그리고 블로그나 이런 커뮤니티 봐도 그렇게 좋은 평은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 이거 뭘까요? 어쨌든 이것도 나갔는데 본드로 붙여놨어요. 좀 잘 붙였습니다. 가동률은 좀 좋아요. 그런데 이거 로보토노 나오기 기다렸는데 전 이렇게 무릎 앉아도 돼요. 불도 들어오는데 건전지가 없어가지고 지금 엘알 사십일이에요. 이거 엘알 사십일은 아 잠시만, 엘알 사십일은 얘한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쪽은 울트라맨이라고 가동률은 핫토이보다 못한 놈인데 핫토이 아이언맨보다 못한 놈이에요. <laughs> 이만한 육 인치 사이즈 불 들어오는 걸 재현하니까 최근에 또 액션 가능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안 살 겁니다. 삼만 원씩이나 해요. 이거 얘도 엘이디 기믹이 있는데 얘, 얘는 제가 리뷰를 찍어놨으니까 건전지를 교체하는 걸 보여드려야겠네요. 팔도 부러져가지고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 디테일도 뭐 보여줄 게 없고 칼 하나, 칼 보여드릴게요. 예. 칼이 이렇게 체인소드죠. 영화에서 소드 하면서 뭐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게 마코가 일본어 합니다. 저는 일본어를 못해요. 영어는 살짝 할 줄 아는데 살짝. 아 이거, 이거 칼도 장착이 돼요. 이거 네카에서 칼 나는 버전이 있고 캐논 있는 버전이 있고 좀 많이 냈어요. 그래서 이게 유명합니다. 얘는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샀는데 팔이 부러졌어요. 불도 들어왔는데 팔이 부러졌죠. 그리고 가동기 여기 이렇게 슬라이드 움직이는 멋있죠? 이렇게도 움직이고 핑핑핑핑. 실제로는 엄청 느릴 겁니다. 이, 싱. 팔십 미터 정도 되지 않나? 팔십 미터 정도죠? 칠십 미터 같기도 하고. 근데 그 정도 로봇이 이렇게 돌아다니다니. 건담이 이십 미터라고 쳐도 한 네 배 정도 차이 나네요. 팔십 미터니까. 아니, 팔십 미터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니, 분해를 시키고 있는데 여기 안에다 이게 건전지 넣어놨거든요. 엘알 사십일 건전지가 집에 없어가지고 드라이버가 여기 있었군. 뭔가 살짝 이거 지금 멋있으니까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 모습이 지금 좀 멋있어요. 드라이버 푸는 남자. 자석이에요. 이거 참고 집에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도. 여기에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 있어요. 반다이 초합금혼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금도 재고가 있습니다. 그렇게 인기가 있지가 않나 봐요. 짠, 얘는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 중 하나가 이건데, 와, 너무 무식해서 칼로 이런 걸 꺼내다니. 그것도 피규어인데. 이게 불이 들어올까? 대충 해서 리뷰 준비하려면 불이 안 들어옵니다. 왜일까요? 건전지 셋 중에 하나인데, 와! 솔직히 말해서 이거 건전지 넣어봤자 뭐 별로 뭣도 없어요. 이거 팔이 부러져가지고. 그런데 멋있, 멋있을 수도 있겠네. 그런데 오히려 이런 게 더 멋있을 수가 있겠죠. 아, 불이 안 들어오네요. 네, 이 상태로 갑시다. 그냥 불 넣지 말고요. 나중에 불 넣는 거 따로 보여드릴게요. 어, 뭔가 되게 없어 보이네요. 여기 없어요. 등껍질이 없으니까.
집시데인저. 영화에서 그 성우분 목소리가 좀 그 인공지능인가? 예, 목소리가 좋아요. 제 이상형입니다. 뭔 소리 하는 겁니까 지금? 여기 이거 어깨도 볼진 되고 좋으니까 한번 사시고, 여기 버튼이거든요. 이거 누르면 불이 나와야 하는데 지금 건전지가 없네요. 얘한테 들어있던 건전지도 다 썼나 봅니다. 여기 이런 부분이 영화에서 보면 다 움직이거든요. 여기가 돌아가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움직입니다. 이런 부분 다 디테일하게 만든 영화인데. 아, 손도 있거든요. 이거 손에, 아, 손이 이겁니다. 양쪽 다 들어있는데 초반 배 그건가? 배 들어 올릴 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와! 방금 코팅된 녀석이 떨어졌습니다. 엑스트라 피니시 코팅과 글로스 인젝션이 되어 있는 놈이 떨어졌거든요. 한, 한 사, 오만 원 하는 녀석이 떨어졌습니다. 방금. 와, 껴졌다. 집시데인저입니다. 뭐 할 말은 끝났는데 녀석은 칠 인치예요. 그래서 육 인치 피규어하고 봤을 때 좀 큰 느낌이고요. 반다이 프라모델하고 봤을 때는 좀 더 큰 정도 같네요. 얘는 지금 무릎을 꾹 굽히고 있어가지고 모르겠는데 한번 펴볼게요. 그래도 더 큽니다. 아, 옆에 항공모함이 있네요. 항공모함하고 비교하면 이 정도입니다. 뭐 별건 없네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뭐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고 얼굴도 뻑뻑합니다. 이건 제 얼굴 안 돌리고 있어요. 몇, 일 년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처럼 피규어 만질 때는 좀 주의하세요. 이런 네카 피규어는 되도록이면 관절을 안 움직이고 그냥 스태츄로 갖다가 이렇게 세워만 두는 정도로 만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이.